호랑이띠 여러분, 2026년 새해가 곧 시작됩니다. 새 달력은 벌써 구하셨나요? 오늘 제가 호랑이띠 분들께 반드시 전해드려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12간지 중에서도 용맹함과 승부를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달력을 어디에 두느냐가 한 해 승부를 가르는 결정적 요소가 됩니다. 특히 2026년 병오년은 호랑이띠에게 큰 도약의 기회가 오는 해입니다. 하지만 달력 위치 하나 잘못 두면 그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혹시 지금 우리 호랑이띠 구독자님들도 모르는 사이에 기운을 약하게 만드는 자리에 달력을 걸어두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점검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2026년 내내 좋은 기회가 빠져나갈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딱 4가지입니다. 첫째, 호랑이띠가 절대 피해야 할 달력 위치 3곳. 둘째, 호랑이띠의 기백을 살리는 명당 자리 3곳. 셋째, 호랑이띠만의 달력 관리 비결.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랑이띠 매일 아침 기운 충전 습관입니다. 이건 그냥 미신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간 전해온 호랑이 기운의 비밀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댓글에 2026년 새해 소원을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을 제가 진심으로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감사의 의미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호랑이띠와 달력은 아주 특별한 관계입니다. 12간지에서 호랑이는 산을 지배하는 맹수죠. 높은 곳에서 세상을 내려다보며 기회를 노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호랑이띠 사람들을 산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달력은 시간을 지배하는 도구예요. 호랑이띠 분들에게 달력은 영역을 표시하는 깃발과 같은 겁니다. 2026년 병오년은 호랑이띠에게 어떤 해일까요? 병오년은 말의 해입니다. 말은 빠르고 호랑이는 힘이 세죠. 이 둘이 만나면 엄청난 추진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호랑이띠에게는 큰 일을 벌이고 성공하는 해가 됩니다. 사업 확장, 승진, 시험 합격, 이런 큰 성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호랑이가 강해도 영역 표시를 잘못하면 힘을 못 씁니다. 달력의 위치가 잘못되면 호랑이의 기운이 약해지는 겁니다. 호랑이띠에게 달력은 그만큼 중요한 물건입니다. 풍수에서 말하는 호랑이 기운의 법칙이 있습니다. 기운은 높고 트인 곳에서 강해지고 낮고 막힌 곳에서는 꺾인다. 달력이 높고 당당한 자리에 있으면 호랑이띠의 승부욕이 살아나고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낮고 구석진 곳에 달력을 두면 아무리 호랑이띠가 노력해도 결과가 시원찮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자리들은 호랑이띠 여러분이 절대 달력을 두면 안 되는 곳입니다. 다른 띠는 괜찮을 수 있어도 호랑이띠에게는 치명적인 자리들입니다. 호랑이띠가 절대 피해야 할 달력 위치 첫 번째는 문 뒤쪽이나 구석입니다. 호랑이는 앞을 당당하게 보는 동물입니다. 숨거나 뒤에 있는 걸 싫어하죠. 문 뒤쪽이나 구석에 달력을 두면 호랑이띠의 당당함이 사라지고 기운이 움츠러듭니다. 그러면 중요한 순간에 자신감이 없어지고 기회가 와도 주저하게 됩니다. 일을 추진할 때도 힘이 약해져서 제대로 밀어붙이지 못합니다. 특히 호랑이띠는 담대함이 생명인데 이게 꺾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문 뒤나 구석에 달력 있으신 분 당장 꺼내세요. 호랑이띠가 절대 피해야 할 달력 위치 두 번째는 바닥에 가까운 낮은 곳입니다. 호랑이는 산꼭대기에서 사는 동물입니다. 높은 곳을 좋아하고 낮은 곳을 싫어하죠. 바닥 가까이 달력을 두면 호랑이띠의 기상이 꺾이고 의욕이 사라집니다. 특히 목표를 세워도 크게 세우지 못하고 생각이 작아집니다. 호랑이띠는 크게 벌이고 크게 이루는 띠인데 낮은 곳의 달력은 그 기운을 눌러버립니다. 또한 바닥에 가까우면 먼지와 습기가 많아서 호랑이띠의 위엄도 떨어집니다. 달력은 호랑이띠의 눈높이보다 높은 곳에 걸어야 힘이 생깁니다. 바닥 가까이 달력 있으신 분 높이 올리세요. 호랑이띠가 절대 피해야 할 달력 위치 세 번째는 어두운 곳입니다. 호랑이는 밝은 곳에서 활동하는 동물입니다. 어둠 속에선 힘을 못 씁니다. 햇빛이 안 드는 어두운 곳에 달력을 두면 호랑이띠의 활력이 떨어지고 매사에 의욕이 없어집니다. 특히 큰일을 벌이려고 해도 두려움이 생기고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호랑이띠는 태양처럼 강렬한 기운이 필요한데 어두운 곳은 그걸 막습니다. 또한 사람들 앞에서도 자신감이 없어지고 기가 죽게 됩니다. 달력은 밝고 환한 곳에 있어야 호랑이띠의 기백이 살아납니다. 어두운 곳에 달력 있으신 분 밝은 곳으로 옮기세요. 여기까지 세 가지 금기 자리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으로 넘어갑니다. 호랑이띠에게 대박운을 가져다주는 명당 달력 위치 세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리기 전에 호랑이띠 여러분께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호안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호안석은 호랑이 눈동자를 닮은 강렬한 보석입니다.
호랑이띠와 가장 궁합이 잘 맞는 돌이죠. 옛날부터 용맹함을 지켜주고 승부에서 이기게 해주는 수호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큰일을 앞두고 있을 때 용기를 북돋아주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흔들림 없게 도와준다고 해서 호랑이띠 분들께 정말 좋은 보석이에요. 호랑이띠는 원래 금전운이 강한 띠인데 호안석 팔찌를 손목에 차시면 그 금전운이 몇 배로 강해집니다. 달력을 좋은 자리에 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에 직접 호랑이 기운을 지니고 다니시는 것도 정말 효과가 좋거든요. 요즘 많은 분들이 시험 보는 자녀나 사업하시는 분들께 선물로도 많이 찾으시고 계세요. 저희가 모두 정성껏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만들고 있는데 주문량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서 특별 할인은 곧 마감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 혜택을 준비했어요. 지금 구독 버튼 누르시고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세 분께 호안석 팔찌를 무료로 선물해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께는 댓글로 직접 답글 드릴게요. 구매 링크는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026년 호랑이띠 여러분의 금전운을 확실하게 지켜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호랑이띠에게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명당 달력 위치 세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자리는 호랑이띠에게 특별히 좋은 명당 자리입니다. 다른 띠도 좋지만 호랑이띠에게는 효과가 폭발적으로 나타나는 곳들이에요. 호랑이띠에게 대박운을 가져다주는 달력 위치 첫 번째는 거실 북쪽 벽 높은 곳입니다. 북쪽은 현무의 방향이죠. 풍수에서 북쪽은 권력 지위 성공을 의미합니다. 특히 호랑이띠는 산의 주인이라서 북쪽 산의 기운과 아주 잘 맞습니다. 거실 북쪽 벽 눈높이보다 높은 곳에 달력을 걸면 집에 들어올 때마다 그 위험의 기운이 호랑이띠를 강하게 만듭니다. 그러면 호랑이띠의 추진력이 극대화되고 하고자 하는 일이 척척 이루어집니다. 2026년은 특히 큰일을 벌이기 좋은 해라서 북쪽 달력이 그 성공을 돕습니다. 실제로 거실 북쪽 높은 곳에 달력을 건 호랑이띠 분들은 자신감이 넘치고 일이 술술 풀린다고 하세요. 호랑이띠에게 대박운을 가져다주는 달력 위치 두 번째는 서재나 작업실 정면 벽입니다. 서재는 생각하고 계획하고 결정하는 공간이죠. 호랑이띠는 결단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책상에 앉았을 때 정면으로 보이는 벽에 달력을 걸면 매일 달력과 눈을 맞추면서 각오가 단단해집니다.
이게 호랑이띠의 승부욕을 자극하고 목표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게 만듭니다. 특히 2026년에는 호랑이띠에게 큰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 많은데 정면 달력이 그때마다 용기를 줍니다. 또한 일하는 모습을 보는 사람들에게도 호랑이띠의 당당함을 보여줍니다. 호랑이띠는 당당한 게 최고의 무기라서 정면 달력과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호랑이띠에게 대박운을 가져다주는 달력 위치 세 번째는 창문 옆 햇빛 잘 드는 벽입니다. 호랑이는 태양의 기운을 받아야 합니다. 창문 옆에 달력을 걸면 아침 햇살이 달력을 비추면서 호랑이띠에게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이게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가 되고 무슨 일이든 적극적으로 추진하게 만듭니다. 또한 햇빛은 재물을 상징하기도 해서 창가 달력은 호랑이띠의 재물운도 함께 올려줍니다. 호랑이띠는 밝고 강한 기운이 필요한 띠라서 햇빛 뜨는 곳이 최고의 자리입니다. 특히 달력이 빛나는 모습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긍정적인 마음이 생깁니다. 자, 여기까지 호랑이띠를 위한 명당 자리 세 곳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중에 한 곳이라도 우리 집에 있다면 바로 그곳에 달력을 걸어보세요. 분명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좋은 자리에 달력을 걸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호랑이띠는 특히 강하게 관리해야 효과가 오래갑니다. 호랑이띠만의 달력 관리 비결 첫 번째는 주황색, 빨간색 장식입니다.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색은 주황색, 빨간색, 금색입니다. 이런 색깔의 달력을 고르시거나 작은 리본이나 스티커로 달력을 꾸미시면 불의 기운이 강하게 모입니다. 또는 호랑이 그림이나 산 그림을 달력 옆에 함께 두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의 띠를 자랑스럽게 여기는 마음이 복을 부릅니다. 호랑이띠만의 달력 관리 비결 두 번째는 과감하게 페이지 넘기기입니다. 호랑이띠는 빠르고 시원시원한 동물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매달 1일 아침에 시원하게 페이지를 넘기세요. 과거는 과거고 새로운 달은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며 힘차게 넘기는 겁니다. 이렇게 과감하게 시간을 대하는 것이 호랑이띠 운을 활성화시킵니다. 호랑이띠만의 달력 관리 비결 세 번째는 역동적인 달력 고르기입니다. 호랑이띠에게 2026년 최고의 달력은 산이나 폭포가 담긴 달력입니다. 특히 웅장한 산 힘차게 떨어지는 폭포 넓은 바다가 담긴 달력이 좋습니다.
호랑이는 강한 기운을 좋아하는 동물이라 역동적인 그림이 특히 금전운을 높여줍니다. 반대로 조용한 풍경, 작은 꽃, 아기자기한 그림은 피하세요. 호랑이띠는 크고 강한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달력을 좋은 자리에 걸고 잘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하나 더 실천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바로 매일 아침 기운 충전 습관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강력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달력 앞에 섭니다. 그리고 오늘 할 일 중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생각합니다. 그걸 반드시 해내겠다고 마음속으로 강하게 다짐합니다. 이 작은 습관이 호랑이띠의 하루를 승부의 연속으로 만들어줍니다. 달력을 보면서 크게 기지개를 켭니다. 팔을 쭉 펴고 가슴을 활짝 펴면서 힘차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호랑이처럼 기운차게 몸을 깨우는 겁니다. 호랑이띠는 몸이 깨어나야 운도 깨어납니다. 달력에 오늘 날짜를 손으로 짚으며 오늘은 내 날이다라고 크게 소리내어 말합니다. 작은 소리로 해도 되고 속으로만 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자신감 있게 선언하는 겁니다. 호랑이띠는 선언하면 이루어지는 힘이 강한 띠입니다. 이렇게 3분이면 끝입니다. 이 작은 습관을 한 달만 계속해보세요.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겁니다. 일이 척척 풀리고 기회가 찾아오고 원하는 결과를 얻고 사람들이 인정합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호랑이띠 여러분이 2026년 병오년에 대박 나시려면 첫째, 달력을 절대 두면 안 되는 세 곳을 피하세요. 문 뒤나 구석, 바닥 가까운 낮은 곳, 어두운 곳. 둘째, 호랑이띠에게 특별히 좋은 세 곳에 달력을 걸으세요. 거실 북쪽 벽 높은 곳, 서재 정면 벽, 창문 옆 햇빛 드는 벽. 셋째, 호랑이띠만의 특별한 관리법 세 가지를 실천하세요. 넷째, 매일 아침 3분 기운 충전 습관을 꼭 하세요. 이 네 가지만 지키시면 2026년은 호랑이띠 여러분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허황된 이야기가 아니라 수백 년 동안 검증된 우리 조상들의 지혜입니다. 실제로 많은 호랑이띠 분들이 달력 위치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인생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 집에 가시면 제일 먼저 달력 위치를 확인하시고 잘못된 자리에 있으면 바로 옮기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3분 기운 충전 습관을 시작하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분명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여러분께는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호랑이띠 대박이라고 적어주시면 더 많은 호랑이띠 분들과 함께 응원할 수 있습니다. 참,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호안석 팔찌 잊지 마세요. 달력도 좋은 자리에 두시고 호안석 팔찌로 몸에도 호랑이 기운을 지니시면 2026년 호랑이띠 금전운이 정말 폭발할 겁니다. 구매 링크와 이벤트 참여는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2026년 병오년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 모두 대박 나시고 건강하시고 집안에 승승장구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달력 하나로 인생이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